하나님 아버지, 오늘은 주현 후 네 번째 주일로 저희 모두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이번 주간에도 매서운 추위가 있었지만 무탈히 잘 지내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연초 목사님의 메시지를 통하여 성경을 빠르게 읽도록 동기부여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비록 좁은 공간이지만 이 공간과 이 모임을 통해, 통하여 새롭게 시도하려는 움직임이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 저희에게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데 참 어렵습니다. 말씀을 통하여 저희가 더 많이, 많이 쫓고 있는 맘몬에 대해 엄히 경고하고 계시는데도 육체 소욕을 이기지 못하고 많은 시간을 육체 열매를 맺는데 더 열심인 모습인 저 자신을 바라봅니다. 더 많이 묵상하고 되새김으로 영의 소욕을 따라 시간, 공간, 재능과 돈을 아낌없이 사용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되도록 하옵소서. 저희 예인교회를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상기하며 저희가 참여 중이거나 준비 중인 독립사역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기고 방관자나 숨은 자처럼 뒤에 있지 않게 하시고 제한적이지만 의미 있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관심과 참여를 하게 하옵소서. 유치부 주일학교, 중등, 중고등부, 청년부, 심는교회, 함께 걷는 교회, 안목사님이 준비 중인, 준비 중이신 사역 등 교회와 관련되어 움직이고 있는 모든 곳에 필요한 손길과 기회가 있게 하시고 수고 중인 손길에도 힘과 위로, 평안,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. 이번 주 혹독히 추운 날씨에 어르신들이 건강을 잘 유지하게 하시고 몸과 마음이 아프신 환우분들, 군대에 있는 젊은이들, 미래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청년들에게 지치지 않고 힘이 덜 들도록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. 오늘도 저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였으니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경배하며 찬양드립니다. 이 속에서 우리 모두가 서로 격려하고 안부하며 위로함으로 진정으로 하나된 교회 모습으로 이루어가길 소망합니다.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